여기 일대를 지금 이제 선택을 하신 거는 물론 호재거리도 있지만 어느 정도 삶의 터전이 이쪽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결정하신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가능하시면 헬리오시티 아니면은 뭐 올림픽 훼미리 아파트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수서동은 어디 아파트를 보셨을까요?
예, 수서동은 그 까치마을 아파트랑요.
예, 까치마을 아파트.
그리고 신동아, 그 다음에 삼익 아파트 이렇게 세 개 봤고요.
예. 네.
그럼 가락동은 우성 1차, 가락금호 이렇게 봤습니다.
우성 1차요.
네, 우성 1차입니다.
예, 우성 1차.
네.
예, 우성 1차. 그리고 가락 금호.
네.
네, 알겠습니다. 뭐 가락동을 보신 거는 가락시장역을 중심으로 해서 좀 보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3호선, 8호선이 있고, 그리고 뭐 조금 뭐 많이 남긴 했지만 위례신사선이 있고, 그렇게 보신 것 같은데 저는 잘 보셨다고 보여지고요.
네.
일단 그러면 지금 금액을 어느 정도 보셨어요? 19평, 가락은 20평대로 보신 거죠?
아, 예. 예, 아, 수서는 18평, 가락은 23, 24평입니다.
네네. 어느 정도로 보셨어요, 가격을?
한 10억 초반까지 봤습니다.
10억 초반까지요?
네.
그렇구나. 네. 그러면, 저라면은, 그 이문동을 좀 처분하시고, 하나로 좀 좋은 데를 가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기를 이제, 여기 일대를 지금, 이제 선택을 하신 거는 물론 호재거리도 있지만 어느 정도 삶의 터전이 이쪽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결정하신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가능하시면 헬리오시티 아니면은 뭐 올림픽 훼미리 아파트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생각해 본 적은 있는데, 그러려면 전제 조건이 이문동 아파트가 매도가 돼야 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매도가 돼야 되죠.
근데 요즘 저도 부동산 다니는데 매수자분들이 많이 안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럴 거면은 가지고 있고 이 전세금으로 제가 또 돈을 보태서 이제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생각한 게 이제 수서와 이 가락동입니다.
예. 예. 네. 음, 음, 음. 네. 근데, 아, 예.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제가 왜 요 두 단지를 말씀드렸냐면은, 요즘에 보이는 현상이 보면, 급매물이 이제 좀 있거든요.
네.
이제 초급매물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네네.
그 이제 뭐 네이버에 들어가 보면. 근데 그런 매물들이 가끔씩 보이는데, 사실 이 급매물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 이거 비슷해요, 아파트들. 굉장히 이건 뭐 나쁘고 이건 좋고 뭐 이런 아파트는 없어요. 근데 급매물이라는 게 요즘엔 참 기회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급매물은 단지가 작은 단지에선 그렇게 쉽게 나오진 않고요. 단지가 그렇게 큰 단지들은 나와요.
음,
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지금 실거주를 생각하시고 있다고 하면은 전세 끼고 잠깐 두 집을 갖고 계시다가 시간을 두고 이문동을 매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예, 그리고 헬리오시티를 가신다고 하면 이제 대단지에 굉장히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우리 같이 올라주는 대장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잠실 엘리트보다 살짝 하위인 이제 아파트로 이제 헬리오시티, 그리고 더 조금 하위라고 보면 이제 둔촌 중호 아파트가 이제 지금 지어지고 있지만 그 아파트 이렇게 대단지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 송파역에도 위례신사선이 이제 계획이 되어 있고, 그리고 워낙에 이제 강남하고도 가깝고 대단지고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올림픽 훼미리 아파트는 보니까 이 단지도 꽤 이제 큰 단지이기 때문에 급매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대단지이지만 또 어느 정도 재건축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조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저라면 실거주를 바로 하지 않고 전세 끼고 좀 갖고 있다가 천천히 뭐 이문동을 매도하는 시점에서 뭐 들어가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전략을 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네.
아, 네. 근데 아파트들 중에서 재건축이 어려워서 리모델링을 추진 중인 아파트들이 있는데 제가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성공 사례를 많이 못 본 것 같아서 이런 리모델링 추진 사업을 하는 아파트들은 개인적으로 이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부분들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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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리모델링 성공 사례를 많이 못 본 거는 리모델링이라는 개념 자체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네.
예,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사실 과거, 그러니까 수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지양하는 그런 사업이었잖아요. 정부에서 이제 많이 이제 안 해주는 그런 느낌의 그런 사업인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이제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사업성이라든지 어떤 이유 때문에 재건축이 좀 힘들게 되면 리모델링을 통해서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제 같이 상승을 한다는 것 자체가 최근 일이기 때문에 그게 실제적으로 성공 사례가 없죠.
네.
당연히 재건축보다는. 근데 이제 좀 빨리 된다라는 장점도 있죠.
아,
장점도 있지만 리모델링은 어느 정도, 그리고 또 리모델링 얘기가 나온 거를 이제 매수를 하시면 그것 또한 뭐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일 거거든요.
네.
예, 여기 근처 보면 이제 쌍용 아파트 있잖아요.
네네.
예, 쌍용 아파트도 그렇고, 그리고 또 재건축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뭐, 송파 한양이라든지 이런 아파트도 보면 또, 지금 시기가 안 좋고 뭐 그렇다고 하지만 그래도 되게 고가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가능성을 보고 가셔도 충분히 이제 괜찮은 아파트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올림픽 해밀리 아파트를 말씀드린 거고, 올림픽 해밀리 아파트가 보면은
네.
급매 굉장히 이제 많이 떨어진 거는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 그러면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